들어갑니다. 여기 선풍기가 천장에 있고 베드 두 개. 이게 이 인실이고요. 성인 한 명 추가할 때마다 천백오십인가 붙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여기 앞에가 view. 이 view가 엄청 멋진데 이게 사진으로 다 안, 안 당겨지네. 이게 베란다 나가면 베란다도 엄청 커. 요렇게. 여기서 뭐 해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 전자레인지 이런 거 뭐 빌릴 수 있대요. 돈 내면. 근데 저는 전기 냄비 우선 가져오긴 했거든요. 하루라서 뭐 이렇게. 여기가 full view예요, full view. Mountain view는 어, 산이 보이는 거니까 full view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좀 full view로 했거든요. 여기 벽걸이 티비가 하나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샤워룸. 오, 그냥 깔끔해요. 있는 거 없이. 수건 타올 이런 건 없어요. 그리고 아, 여기 있네. 수건 타올 두 개 두 개씩 있고 옷장 있고 생수 두 병 있고 세면대, 여기는 화장실. 근데 제가 오늘 봐서 그때 몰랐는데 냉장고하고 에어컨이 없어요. <laughs> 근데 시원하긴 해, 저게. 그래서 제가 리뷰를 봤더니 선풍기를 달라면 준다 그래서 저 오자마자 선풍기를 요청해 드렸어요. 요청했어요. 왜냐면 좀 이따 저녁 때 오면 또 선풍기 없다고 할까봐. 왜냐면 어, 저희가 민지가 특히 더위를 너무 많이 타거든. 그래서 선풍기 없으면 안 되거든. 지금 시원하긴 한데 또 혹시 또 더워질까봐. 근데 진짜 좋아요. 삼천오백 페소면 엄청 싸지 않나요? 이런 view에? 아무튼 오늘 또 조금 지금 씻고 한숨 낮잠 잔 다음에 지금 두 시도 안 됐으니까 저녁 때부터 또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한숨 자고 나왔는데 밤 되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다 숙소에서 주무시다가 밤 되면 나오시나 봐. 낮에 너무 더워서 그러신 것 같아. 너무 예쁘죠? 노을이. 노을이 지기 시작했어요, 지금. 저번에 수영하는 영상을 많이 남겨서 오늘은 낮에 수영하는 영상은 안 남겼어요. 근데 밤에 한번 보려고. 지금 조명이 켜지고 있거든요. 밤에 되면 더 예쁠 것 같긴 해. 그리고 컵라면은 가지고 오시면 이거 물 끓여달라 그러면 이거 물 갖다 주거든요. 돈 따로 받진 않아요. 근데 이제 팁으로 조금 저희는 드렸고, 그래서 한국 컵라면 가져오셔도 돼. 수영한 다음에 먹으면 진짜 꿀맛이잖아요. 여기 리조트 오늘 보니까 이제 필리피노들은 day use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아까도 여기 한 팀 계셨는데 수영하고 가셨고, 세부시티에서 뭐 차로 한 시간 거리니까 차만 있으면 올만하죠. 밤 되니까 더 멋있긴 해요, 지금. 지금 갑자기 하늘이 너무 예뻐요. 저 무슨 모양이라 그래야 돼? 되게 예쁘다, 하늘이.
근데 밤 되니까 벌레가 좀 많아요. 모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날, 날파리들이 많아. 그래서 저희 들어가서 씻고 밥 먹으려고요. 저녁 일곱 시고요. 밤 돼서 한번 나와봤어요. 조명이 또 어떤가 해서. 지금 이게 할로윈이라고 아까 낮에도 있었는데 밤 되니까 조명도 들어와서 더 예쁘네. 지금 저기가 레스토랑이거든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아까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저희가 조식당이거든. 그 저희도 내일 저기서 조식으로 먹을 건데 지금 밤 되니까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야경 맛집인가 봐, 아무래도. 로비 지나면 나오는데 낮에는 그냥 뭐 view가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밤에는 또 막상 오니까 사람 많지 않네? 멀리서 봤을 때는 여기만 보여가지고 사람이 많아 보였구나. 그러니까 여기가 뭐 시켜 먹는 것 같아요? 밤이라 잘 안 보이긴 하는데 탑스 이런 데도 뭐 이런 분위기겠지 뭐. 잘 안 보이죠? 카메라가 잘 안 당기네. 근데 어쨌거나 이런 view예요. <laughs> 저기가 저희 리조트, 저희 수영장. 근데 조명이 너무 예뻐요. 이게 리조트가 이렇게 별거 사소한 것 같지만 이렇게 벼-, 이렇게 계단에다 이렇게 조명도 지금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너무 예뻐. 엄청 어, 신경을 많이 써서 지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래된 것 같지가 않거든요. 건물 자체가 엄청 부자가 지었나 봐. <laughs> 아직 수영이 가능한 시간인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다 씻긴 씻었는데 수영 시간이 어디 있나? 근데 밤에 수영해도 너무 멋있을 것 같아. 지금 아직 수영하고 계시거든요. 조명이 예뻐가지고 와, 사진 진짜 잘 나올 것 같은데 지금. 근데 저는 다 씻어가지고 다시 들어갈 용기는 안 나네. 이렇게 수영장에서 보면 이렇게 숙소들이 보이는 거거든요. 저 집이 저희 숙소예요. <laughs> 저희가 저녁을 밖에서 여기 앞에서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경치 보면서. 근데 잘 보이지도 않고 껌껌해서, 그리고 벌레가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그래서 이게 테이블 안으로 지금 갖고 들어왔어요. 여기서 먹으려고. 저는 김치찌개 집에서 <laughs> 준비해 왔는데 저는 전기 냄비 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거 여기서 천 페소 내면 전기 뭐 스토어 빌려준다고 안내문에 써 있어요. 그래서 혹시 없으시면 빌리시면 되는데 사실 천 페소 내고 빌리긴 좀 아깝죠. 되게 큰 걸 주는지는 모르겠어. 어쨌거나 빌려준다고 써 있어요. 그래서 안에서 다들 그 필리핀어들도 음식 가져와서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지금 햇반 데우고 있어요. 저녁이 완성됐습니다. 김치찌개, 어디 가나 김치찌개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계란 후라이.
그리고 소주. 오늘 맛있게 먹고 내일 가는 길에 또 다른 영상 찍어 드릴게요. 아침입니다. 지금 일어났고요. 지금 아침 또 보여드리려고 앞에 사진을. 지금 구름이 좀 꺼뭇꺼뭇하긴 하거든요. 비가 오려고 그러나? 근데 이런 것도 너무 예쁘네. 저렇게 산속의 집들은 저 길이 있나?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사나 모르겠네. 지금 아침부터 수영하는 가족이 있네요. 오늘 약간 쌀쌀해요. 비가 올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저는 우선은 조식을 먹으러 가보려고 해요. 지금 저기 조식 보니까 시작했더라고. 어제 시간은 제대로 못 들었는데 지금 일곱 시 반이거든요. 아마 일곱 시나 일곱 시 반에 시작하나 봐요. 그래서 민지는 자는데 전 첫 타임으로 가서 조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뭐 음료수 있고, 얘는 믹스 샐러드라는데, 아, 오이랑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소세지고, 얘는 무슨 생선 튀김인데, 스크램블 밥 하고 스프. 아, 조식 종류가 빵도 하나 없네. 빵이라도 먹으려고 그랬더니 우선 맛은 봐볼게요. 몇 개만. 이렇게 종류별로 한 가지씩은 다 떠와 봤어요. 한번. 커피랑. 네, 뭐 view가 너무 좋으니까 뭐 <laughs> view로, view로, view 맛에 먹는 거예요. 요 생선 맛이 궁금했거든요. 근데 맛있네 얘. 바삭바삭해 엄청. 살은 없어. 껍데기만 튀긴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스프는 음, 오뚜기 스프인데 좀 짭짤한 오뚜기 스프? 그 얘는 너무 짜요. 근데 스크램블하고 밥하고 이 생선은 괜찮네요. 그냥저냥 조식은 먹을만 했습니다. 그냥 뭐 어차피 포함된 거라 먹지 돈 내고 뭐 먹지는 않잖아요, 보통 호텔 조식을. <laughs> 그냥 포함이라서 먹었고요. 그래도 한 끼 그냥 간단히 때웠어요. 민지가 자가지고 깨워가지고 조식 먹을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민지 깨워서 저희는 시라오 가든이랑 레아 신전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침부터 놀고 있는 아이들이 많네. 지금 레아 신전에 왔는데 엄청 복잡하네요, 여기. 차를 가져왔는데 주차비 따로 오십 받고요. 사람이 엄청 많아, 오늘 평일인데도. 아, 평일이 아니지, 연휴지, 얘네들은. 여기는 연휴라서 필리피노들은.
아, 그래. 주말, 주말.
어, 그래서 사람이 엄청 많구나.